Gravity's in motion. Holding tight, just take me for a ride. Shouldn't be this open. Come on now, just swallow your pride. Let gravity swell so wrapped up in your
안녕하세요. 마테오 테일러 대표 문경호입니다. 어, 예, 이번 달 구월달 이벤트를 말씀드릴 건데요. 구월달 이벤트는 사실은 팔월달에 이벤트를 콜롬보사, 이태리 콜롬보사 원단으로 해가지고 그렇게 진행을 했었는데요. 사실 지금 구월달이 예복 시즌이고 하다 보니까 다른 고객님, 많은 고객님 분들께서 어, 이거를 좀 구월달까지만 더 진행을 좀 해주시면 안 되냐, 이렇게 조금 문의가 많이 들어오셨어요. 그래가지고 안 그래도 팔월달에도 반응이 참 좋아가지고 어떻게 해야, 해야 되나 싶었는데, 이번에 어, 구월달 이벤트도 콜롬보사 원단으로 한 달 더 영, 진행하기로 그렇게 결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특히 이제 예복하시는 분들이 이 콜롬보사 원단으로 이 칠십오만 원에 이렇게 구-, 이제 맞추시게 되시면은 가격 자체가 굉장히 메리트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많은 예약 부탁드립니다. 네, 그럼 구월달 이벤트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드디어 당첨자 발표를 하려고 합니다. 아, 안타깝게 오백오십 분이면, 어, 맞춤 셔츠 네 개, 맞춤 구두 하나까지 해가지고 그렇게 진행을 하려고 했는데, 그래도, 어, 오백 분이 넘으셨으니, 어, 약속대로 맞춤 셔츠 네 벌에 대해서, 어, 경품 당첨 진행을 하고요. 그리고 이제 진행해가지고 제가 이제 곧 발표를 해드릴 건데, 이제 발표하시고 이 영상을 보시고 저 유튜브, 저희 유튜브 위에 보시면 주소 있죠? 주소하고 전화번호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그쪽으로 전화를 주셔서 전화 예약을 하시고, 그리고 방문하시면 제가 사이즈 checking, 그리고 디자인, 그리고 이제 그런, 어, 핏까지 해가지고 이제 몸에 완벽하게 맞춰드리는 맞춤 셔츠를 진행해 드릴 거니까요. 꼭 당첨자 발표 이거 꼭 확인하셔가지고 저한테 꼭 연락 주십시오. 그러면은 당첨자 발표 시작하겠습니다.
어, 지금 보시면은 댓글 쭉 남겨놓은 거 그거 이렇게 모아가지고요, 싹 모아가지고 이제 여기서 추첨을 해드릴 겁니다. 그래서 요렇게 하셔가지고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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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자, 당첨자 발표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분은 제이와이피 고객님이시고요. 두 번째 분은 J, J E, J A E C H O 제조님이시고, 그리고 세 번째 분은 세 번째 분은 어, 스트, 스트제랄드? S T, 어, G E R, G E R R A R D. 아이고, 좀 어렵네요. 그리고 마지막 한 분은 김양규 고객님이십니다. 이렇게 네 분 지금 당첨되셨으니까요. 지금 이 영상을 보시고 확인하시고, 어, 저한테 연락 주시면은요, 제가 예약을 잡아드리고 편한 시간에 방문하셔서 이제 맞춤 세계에 한번 빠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구독자분 오백 분 넘게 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더욱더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